안녕하세요. 저는 강남 파고다에서 기초 영어 회화를 가르치고 있는 이소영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하셨나요? 나는 영어 공부를 한 지는 오래됐는데 아직까지 입 밖으로 내뱉기가 너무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제 수업에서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자연스러운 표현을 가지고 영어로 말할 수 있는 기회가 많기 때문에 자신감과 동시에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어떤 분들이 이 수업을 들으면 좋은지, 그리고 이 수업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so let's go! 첫 번째는 이 수업은 누가 들어야 할까요? 인데요. 첫 번째는 음, 해외여행을 자주 자유롭게 하고 싶으신 분. 예를 들어서 저희가 해외여행을 가게 되면은 쇼핑을 가서 내가 옷을 고를 때 사이즈나 혹은 서, 색상을 물어볼 수도 있고, 혹은 식당에 가서 내가 음식을 주문할 때도 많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업무상 영어가 필요하신 분들. 회사에서 이메일이나 전화 혹은 미팅할 때, 혹은 상사나 동료가 외국인이야, 나는 대화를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도 필요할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speaking 시험을 대비해서 나는 조금이라도 입을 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워킹 홀리데이나 혹은 영어 인터뷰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나는 원어민 수업은 듣고는 싶은데 아직은 조금 어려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이 수업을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럼 이 수업은 어떤 걸 배울까요? 이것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파트너와 일상대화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건데요. 파트너와 어제 뭐 했는지, 혹은 주말에 뭐 할 건지, 어떤 영화를 봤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실 거고요. 이 부분이 조금은 특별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대화를 하고 있을 때 제가 듣고 여러분들의 어색한 부분 혹은 조금 잘못된 부분들이 있으면 적어서 한 분 한 분께 피드백을 바로바로 드립니다. 그 이후에 저랑 또 대화를 하면서 연습을 하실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의 우리가 일상생활을 얘기할 때 많이 사용할 수 있는 표현인데요. 첫 번째는 한 단어의 다양한 표현이에요. 저희가 한국어도 그렇지만 영어에서도 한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하는 게 많죠. 그래서 한 단어에서 파생되는 한 다섯 가지 의미를 배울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실제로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표현, 비속어 혹은 관용구에 대해서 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두 파트가 끝나게 되면은 간단한 영작을 할 거고요. 실제로 생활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보기 위해서 미드나 혹은 영화를 통해서 들으면서 리스닝도 연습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상황에 맞는 표현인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길을 걸어가고 있다가 외국인이 저에게 길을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내가 길을 알려주는 표현들도 있을 거고, 혹은 제가 공항에 가서 쓸 수 있는 표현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많겠죠. 그래서 그 상황에 맞는 표현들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턴 영어인데요.
저희가 패턴 영어라고 하면은 하나의 단어라기보다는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제안을 할 때 상대방한테 뭐 what about도 있을 거고 혹은 how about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 패턴 영어들이 많겠죠. 그래서 그거를 배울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배운 모든 거를 가지고 파트너와 함께 대화를 연습을 할 건데요. 파트너와 대화가 될 수도 있고 혹은 role play 혹은 퀴즈나 게임 같은 재미있는 activity로 대화를 하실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또 제가 듣고 어색한 표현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드리는 수업을 할 거예요. 그러면은 수업 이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영작 숙제가 나갈 건데요. 한 네 문장 정도 복습 차원으로 영작 숙제를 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블로그 포스팅이라고 해서 제가 수업에서 적었던 모든 것들 혹은 여러분들이 저에게 질문했던 모든 것들을 적어서 그대로 블로그에 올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업 이후에 복습을 하거나 혹은 수업에서 놓쳤던 부분들이 있으면은 여기 들어가서 봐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아침마다 제가 실생활에 유용한 표현들을, 간단한 표현들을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수업 이후에 제가 여러분들이 영어 관련해서 궁금한 점 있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최대한 빠른 답변을 드리고 있으니까 이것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실제로 수업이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예시 세 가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한 단어의 다양한 의미인데요. 음, 오늘은 저희 work라는 단어에 대해서 할 거예요. 여러분, work라고 하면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렇죠. 뭐 일하다 혹은 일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래서 work는 사실 한 다섯 가지 정도의 의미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일하다, 일 혹은 직장, 회사, 그리고 작동하다 혹은 효과가 있다라는 의미까지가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예시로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첫 번째, she works here 라고 하면 그녀는 여기서 일을 합니다 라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 다 알고 있으니까 넘어갈게요. 두 번째도 I have tons of work to do 라고 하면은 나는 해야 될 일이 너무 많다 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she's at work 라고 하면은 그녀는 지금 회사에 있습니다 라는 의미인데 저희가 회사를 가다 혹은 회사에 있다라고 할 때는 많은 분들이 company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사실은 company보다 work가 좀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 it does not work 라고 하면은 작동이 되지 않는다. 그 말은 곧 고장이 났다 라는 의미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this medicine works 라고 하면은 이 약은 효과가 있다. 그 말은 결국엔 이 약이 어, 듣는다 라는 의미가 될 수가 있겠죠. 여러분, 지금 이 work라는 쉬운 단어에서 지금 다섯 가지의 의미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쉬운 단어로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말하고 싶은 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볼 건데요. 두 번째는 저희가 어색한 직역이에요. 한국말에서 영어로 직역을 했을 때 사실 어색한 부분들이 간혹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예문으로 볼게요.
외국인 친구가 저를 저녁 식사를 초대를 해서 제가 엄청 잘 먹고 어, 너무 잘 먹었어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 잘이니까 well일 거고 많이 먹었, 음식을 먹었으니까 I ate고 그럼 붙여서 I ate well 이라고 하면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은 이거는 조금 어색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well이라고 하면은 뭔가를 능력을 표현하는 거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수영을 잘하거나 혹은 영어를 잘한다 라고 할 때는 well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음식을 너무 잘 먹었다라는 거는 내가 뭔가를 즐겼다라는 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즐기다의 단어 enjoy가 있겠죠. 그래서 I enjoy the meal 혹은 thanks for the meal 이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국어에서 바로 영어로 직역을 했을 때 조금 어색한 부분들도 수업에서 다루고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패턴 영어인데요. 앞서 제가 말한 것처럼 패턴 영어라고 하면은 한 단어라기보다는 하나의 덩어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사실 저희가 패턴 영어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은 뒤에 몇 가지 단어만 알면은 무궁무진하게 어느 상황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도 한 가지 예시로 볼게요. 제가 술을 많이 마셔서 어, 친구가 저한테 술을 끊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내가 술을 끊었으면 좋겠니? 라고 물어보고 싶어요. 이거를 어떻게 영어로 표현할까요? 혹시 can I를 사용해서 can I quit drinking? 이라고 하신 분 계신가요? 사실은 can I라고 하면은 허락을 요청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can I quit drinking? 이라고 하면은 혹시 내가 술을 끊어도 될까? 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술을 끊었으면 좋겠어 라는 표현은 너는 내가 술을 끊기를 원하니? 라는 표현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다 알고 있는 want to, 내가 술을 끊는 거기 때문에 이 want와 to 사이에다가 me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do you want me to 라는 패턴 영어가 완성이 되겠죠. 그래서 그 뒤에다가 quit drinking이라고 넣어주시면 돼요. 저희 한 가지만 연습을 해볼게요. 친구한테 제가 집에 데려다 줄까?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면 이것도 결국에는 너는 내가 집에 데려다 주기를 원하니? 라는 거니까 뒤에다가 do you want me to를 쓰고 뒤에다가 take you home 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겠죠. 되게 쉽죠? 그래서 저희가 do you want me to라는 패턴 영어만 알고 있으면은 뒤에다가 다양한 동사를 넣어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수업에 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 어느 언어든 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 입으로 직접 내뱉고 그리고 어색한 부분 혹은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고쳐야 실력이 향상될 수가 있습니다. 제 수업에서는 제가 아닌 여러분들이 직접 얘기를 하고 저는 옆에서 듣고 바로바로 어색한 부분이 있으면은 바로바로 피드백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 수업에서는 틀리더라도 절대 부끄러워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나는 영어로 하고 싶은 말은 너무 많은데 입 밖으로 내뱉기가 힘들다, 혹은 나는 최대한 자연스럽게 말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저와 함께 영어 공부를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수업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